예, 길지 않은 말씀입니다. 우리 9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거룩한 주일 주님의 말씀 앞에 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과 함께 인사 나누실까요? 은혜 받읍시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더운 여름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혹시 낯선 사람이 올라와서 깜짝 놀라시지 않으셨습니까? 예, 담임 목사님께서는 지금 여름 맞아서 이제 쉼과 재충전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무사히 돌아오실 때까지 기도해 주시고 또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멘 소리가 조금 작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최근 제가 이따금 재밌게 보는 TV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제목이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라는 프로그램입니다. 혹시 아십니까? 12분만 아시는 것 같습니다. 예, 참 재밌게 제가 이 프로를 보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외국인인데 한국에 와서 학업이나 일을 하고 있는 외국인이 자기 고향에 있는 친구들이나 가족들을 한국으로 초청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한국을 여행하는 그러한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이 한마디로 말하면 외국인의 시선으로 이제 한국을 바라보는 겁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을 재밌게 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잘 알고 있던 한국의 문화나 역사나 전통, 일상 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외국인의 시각으로 보니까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게 되고 또한 새로운 그 모습을 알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밖에 나가면 주위를 둘러보면 어디나 우리의 눈에 들어오는 배경은 산입니다. 그렇죠? 저만 그렇습니까? 아무도 지금 인정을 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 밖에 나가면 주위를 둘러보면 다 산이 눈에 들어옵니다. 가까이는 와룡산도 있고요. 눈만 들면 앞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산에 마음만 먹으면 산에 가서 산책을 하기도 하고 산을 오르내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두 시간만 가면 1500m, 600, 1600m 되는 높은 산도 우리는 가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을 오는 외국인들의 상당수가 산과 도시가 같이 있다는 것을 굉장히 놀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보고 너무 감탄해하고, 그래서 그 산을 직접 올라가는 겁니다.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산에 직접 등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감사하고 감탄해하고 심지어 정상에 올라가서는 이 산과 도시가 함께 어우러져 있는 한국을 축복하기까지 하는 겁니다. 그걸 보면서 왠지 우리 둘레에 있는, 우리 주위에 있는 이 자연이 너무나 감사하고 또 왠지 또 가슴이 뿌듯해지고 혼자 TV 보면서 어깨를 막 펴고 그렇게 하기도 했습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도 이러한 유사한 일이 벌어집니다. 너무나 익숙한 말씀이고 잘 아는 말씀인데 어떤 상황에 처할 때나 또는 그 말씀을 새로이 다시금 묵상하게 될 때 그 말씀에 대해서 새로운 깨달음과 깊이를 체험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이 저에게는 바로 그러한 말씀 가운데 한 곳입니다. 우리는 삶이 힘들고 고난이 닥치고 어려운 일에 맞닥뜨릴 때 이 말씀으로 인해 많은 위안을 얻습니다. 저 또한 이 말씀으로 인해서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나에게 닥쳐오는 파도 앞에, 삶의 어두운 터널 가운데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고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할 때, 파도를 보고 터널을 보며 좌절하거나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돌아보면서 이미 그 은혜가 나에게 족하다는 감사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이냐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는 이 말씀이 바울의 고백이 아니라 자세히 보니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 말씀이 바울의 신앙 고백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오늘 9절 말씀을 보시면 그것이 아닙니다. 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기서 나라는 건 누굴 말합니까? 바울을 말합니다. 그러면 나에게 이르시는 그 이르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누구의 은혜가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족하다. 누구에게요? 바울에게.
이건 바울의 고백이 아니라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에게 말씀하시기를, 바울아, 내가 너에게 준 은혜가 너의 상황과 너의 형편 속에서 충분히 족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족하다는 이 말은 우리에게 어떤 생각을 갖게 하냐면, 그래, 너에게 이미 주어진 것만으로도 감사하라는 의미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본문의 이 족하다는 단어의 헬라어 원문을 보면 보다 더 큰 의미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건 비싼데요. 저도 어렵게 알게 된 겁니다. 이 헬라어 단어, 족하다라는 헬라어 단어는 원문은 아르케오, 알케오 이 단어를 씁니다. 근데 그 뜻은 충분하다. 충분한 게 그저 거기까지 충분하다가 아니라 넘치도록 차고 넘칠 만큼 충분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의 어원은 말뚝을 들어 올리기에 충분하다는 뜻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생뚱맞게 말뚝이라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 말의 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단번에 그 뜻을 알아차렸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과 문화와 형편이 다르기 때문에 설명이 필요합니다. 제가 이 뜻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약 2주 전에 우리 교회 교우들과 함께 약 80여 명의 성도가 국내 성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이 자리에도 다녀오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너무나 많은 은혜가 됐습니다. 다녀오신 분들이 여러분들이 2차, 3차도 가자 하시고 다음에 갈 때는 저도 꼭 끼워서 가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근데 그 여러 일정 가운데 첫 번째로 간 곳이 성막센터였습니다. 성막이란 무엇이죠? 예배드린 곳입니다. 성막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의 영도하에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근데 그 여정이, 광야에서 여정이 40여 년이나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광야에서의 여정 동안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비록 광야이지만, 비록 옮겨 다니는 그러한 우리 방황하는 시기이지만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성막을 짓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온 백성이 힘과 뜻을 모아서, 정성을 모아서 성막을 짓습니다. 이 성막과 동일한 크기로 재현해 놓은 곳이 경기도 쪽에 있었습니다. 그곳을 다녀왔던 겁니다. 그곳에서 성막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들었습니다. 성막을 지은 재료들은 벽돌이나 콘크리트가 아닙니다. 성막은 기둥과 그리고 천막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지탱하는 것은 끈을 묶어서 바닥에 말뚝으로 고정을 했습니다. 바로 그 말뚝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가는 동안 자신들의 집을 벽돌이나 통나무로 지은 것이 아닙니다. 황토방 이런 거, 황토방 이런 걸 지은 게 아닙니다. 그들의 집도 천막이었습니다. 그 천막을 고정하는 건 역시 끈과 말뚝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말뚝을 박을 때에 천막이 날려가거나 쓰러지지 않기 위해서 땅에 얼마만한 힘으로 말뚝을 박겠습니까? 아주 어려운 문제 같습니다. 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요. 예, 천막이 쓰러지지 않으려면, 날려가지 않으려면 굳게 박아야 합니다. 이제 본문의 족하다는 단어와 한번 연결해 보실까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그 은혜가 말뚝을 들어 올리기에, 말뚝을 뽑기에 충분할 만큼의 은혜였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은혜가 작다는 말씀일까요? 크다는 말씀일까요? 크다는 말씀입니다. 적당히 크다는 말씀일까요? 충분히 많이 크다는 말씀일까요? 충분히 많이 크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그 은혜는 바울이 처한 상황이나 어려움이나 시험 앞에서 그저 이미 주신 은혜만으로 감사하고 만족해라는 말씀뿐만이 아니라 그 말씀을 넘어서서 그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 덮쳐오는 파도가 얼마나 크든 그 모든 것을 능히 들어 올릴 만한, 그 모든 것을 능히 뽑아버릴 만한 은혜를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하며 그 주신 것에 만족할 줄을 아는 은혜는 아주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맞닥뜨리는 시련과 환난과 어려움과 궁핍과 시련과 힘든 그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길 수 있도록, 이기고 남음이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 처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없는 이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어려움이 때로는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신앙을 흔들어 놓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는 이 모든 것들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폭풍우가 치는 바다를 항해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파도가 일렁입니다. 파도의 크기가 3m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탄 배가 작은 돛단배라면 이 3m의 파도는 큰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3m의 파도로도 내가 탄 배가 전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내가 탄 배가 아주 큰 배라면 그 일렁이는 3m의 파도는 어떻게 느껴질까요? 네, 그저 그런 파도일 뿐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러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능히 말뚝을 들어 올릴 만한 은혜입니다. 그 은혜는 그저 작은 막대기 하나 뽑고 마는 은혜가 아닙니다. 장정 여럿이서 큰 망치로 수십 번을 내리쳐서 박아놓은 그 말뚝을 가볍게 뽑아 올릴 만한 은혜라는 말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는 그 어떤 파도도 그 어떤 환난도 작은 파도일 뿐입니다. 그 어떤 폭풍우도 산들 바람일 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말뚝을 들어 올릴 만한 큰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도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 자세를 어떻게 세워가야 할지를 알려주십니다. 그 다음 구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약하고 보잘것없는 나에게서 온전해진다, 완전해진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처한 상황 속에서 그 모든 상황을 능히 이기고 남을 만한 은혜가 주어졌을 때에 그 은혜가, 그 힘이 누구의 것이냐는 말씀입니다. 그 힘이 누구의 것입니까? 누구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나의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어떤 위기가 극복되거나 어떤 어려움을 이겨내고 나면 흔히 하게 되는 생각이 내가 이겨낸 것으로 착각합니다. 내 능력으로, 내 지략으로 그 곤란한 상황을 이겨내었다고 스스로를 바라보며 우쭐해합니다. 최근 제가 이런 착각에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어제 참 반가운 사람을 만났습니다. 제가 반가운 사람을 만났다고 하니 여러분께서는 굉장히 화가 나신 표정으로 저를 보시고 있습니다만은 약 18년 만에 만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교육전사 시절에 한 시골 교회에서 사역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은 시골이어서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다 제가 섬겼습니다. 그때 초등학교 5학년 아이였습니다. 근데 그 초등학교 5학년 아이가 몇 주 전 연락이 온 겁니다. 그래서 어제 그 아이를 만났습니다. 만나고 나니까 아이가 아이가 아니라 어른이었습니다. 처음 이 아이의 연락을 받고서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사역을 잘 못한 건 아니구나. 스스로 생각하기를 그 아이에게 내가 그래도 선한 영향력을 끼쳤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쭐해지더군요. 아, 가슴 뿌듯하고요. 몇몇 분들한테는 자랑도 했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요. 좀 알아달라고요. 초등학교 5학년이 18년이 지나서 나를 찾아왔다. 근데 이 아이를 만났습니다. 아, 아이가 아니죠. 여인, 아니, 숙녀. 하여튼 제 눈에 그냥 아이였습니다. 이 아이를 만나서 대화를 하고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떻게 살아왔는지 힘겹게 살아온 그 삶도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 힘겨운 삶 가운데 너무나 신앙이 약해짐을 느끼고 있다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는 말도 함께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를 만나서 대화를 나눈 동안 제 마음에 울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이 아이를 잡아주신 것, 이 아이와 함께 하신 것, 부모의 도움 없이 홀로 이 세상을 지금까지 살아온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이끌어 주셨구나라는 그 생각이 제 마음 가운데 올려왔습니다. 내 힘이 아니었습니다. 내 능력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과거 그 아이 앞에서 했던 몇 편의 설교나 몇 마디의 말, 그것을 통해서 내가 어떤 영향력을 끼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 모든 것이 내 능력이 아니었음을 부끄럽게도 그 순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뚝을 들어 옮길 수 있는 것은 내 힘이 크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단련을 했기에, 내가 지혜를 발휘했기에 그 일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시험이라는 말뚝을, 환난이라는 말뚝을, 폭풍우라는 말뚝을 뽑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뭐죠? 예, 이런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힘은, 그 능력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루어놓은 것들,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신앙의 연수가 쌓일수록, 직분이 바뀔수록 우리가 이루어놓은 것은 쌓여져 갑니다. 하지만 그것이 결코 내가 이룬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임을 알고 그분께 영광과 감사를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할 때에 우리가 처한 어려움이나 환난 그 자체가 사라지지 않을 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말뚝을 옮길 만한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병이 낫거나 시험이 사라지거나 환경이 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렇게 되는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였습니다. 선배 중에 탁구를 정말 잘 치는 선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선배에게 탁구를 배워보려고 탁구를 좀 가르쳐달라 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치게 됐습니다. 그 선배는 덩치가 이렇습니다. 산만합니다. 그래서 그 선배는 탁구는 잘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축구나 족구는 영 누구의 발입니다. 도그 발입니다. 그래서 탁구를 제가 치면서 그 선배가 그 큰 덩치로 제대로 움직이나 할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맞았습니다.
한 발짝도 제대로 못 움직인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제가 이렇게 치든 저렇게 치든 그 덩치 큰 선배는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서는 이렇게 툭 저렇게 툭 다 받아내는 겁니다. 정말 얄밉게 치는 겁니다. 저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있는 힘껏 치는데 그 선배는 정말 너무 쉽게 치는 겁니다. 아마 저하고 박춘환 이사님하고 탁구를 치면 그렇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워낙 실력이 출중하신 분이라서. 너무나 얄미워서 그 선배에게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한 발짝도 안 움직이고 그렇게 칠 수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선배가 말하기를 내 정도 되면 다 보인다, 이런 겁니다. 어느 정도 실력이 높아버리면 하수가 하는 것들은 다 보인다는 겁니다. 폰만 봐도 공이 어디로 올지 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닥친 환난이나 고난, 그 모든 것들의 실체가 보입니다. 한마디로 다 보입니다. 그것들이 결코 우리의 믿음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결코 끊을 수 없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마태복음 26장에서 예수님께서 큰 시련이며 환난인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셔서 조금 떨어진 곳으로 가셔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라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기도하십니다. 그런데 여러 차례 기도를 이어가신 후에 이 기도를 모두 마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어느새 주님의 마음이 완전히 바뀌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십자가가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는 여전히 주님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십자가를 대하는 주님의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그 십자가는 더 이상 고난과 수난의 상징이 아니라 대속과 사랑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십자가는 여전히 그곳에 있었지만 그 십자가를 능히 이겨낼 만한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시험의 말뚝을, 고난의 말뚝을 뽑아버리시는 은혜를 베푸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그 모든 것들이 변함없이 우리를 위협하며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은혜를 주시며 견뎌내게 하시며 그 모든 것들을 더 이상 힘듦이 아닌 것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실체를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시각을 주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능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어리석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많은 자랑을 하기도 합니다. 많은 것을 이루었다고 소문내기도 합니다. 그 많은 것들을 주님 보아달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리들 앞에 삶의 환난의 파도는, 시험의 파도는 끊임없이 다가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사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그 모든 것들을, 그 모든 말뚝을 능히 들어 올릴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능력이 바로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